칠 년 대환란의 시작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 예수님의 공중재림과 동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파수꾼이 가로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자, 이 두 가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공중재림과 동시에 대환란이 있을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로 구 절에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을 보내어 하늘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중의 권세를 갖고 있었던 이 마귀와 그의 사자들이 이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공중, 공중을 정결케 하여 공중을 혼례석으로 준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땅으로 내어 쫓김으로 이 땅에는 마귀의 세계, 곧 칠 년 대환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 교회의 휴거 후에 대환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오 절 말씀 보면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자, 여자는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다. 이것은 그 휴거되는 성도의 모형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휴거될 성도들이 나오고 또 이 땅에 남게 될 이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말씀을 보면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자, 이 같은 말씀을 조합하면 환란 전에 교회가 들림받는 일이 먼저 있을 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의인을 환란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요, 환란을 받는 자에게 평안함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은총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첫째 부활 후에 이루어진다. 첫째 부활 후에 대환란이 일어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 말씀 보면 나팔 소리가 나매, 이것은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하시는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의 부활과 또 살아서 준비된 성도들의 영화, 그래서 휴거될 것에 대한 말씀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성도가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부활하는 첫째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대환란 후에 천년 시대 전에 부활하는 순교자의 부활까지 첫째 부활인 것입니다. 아, 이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성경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